앵앵
갑자기 작아졌다 컸다 작아졌다 컸다 이래요.
지금은요?
괜찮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저분이 좀 라인전은 진짜 잘하시더라고요.
거봐요, 또 작아졌어요.
아, 진짜.
그 마이크 오디오 설정에서 마이크 자동 조절을 한번 바꿔보세요.
시작됐습니다.
자, 게임 시작했습니다.
지금 시작했고요.
아, 벽 안 넘어가죠.
트린 저 템트리가 좋나요?
네?
트린다미어 저 템트리가 좋나요?
도란검이요? 1대1 도란검이 웬만하면 좋죠.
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저는 360원짜리 검 산 다음에 다음 하이템 뽑느라.
1대1 때는 이 도란검에 체력이 붙어 있어서
체력이 회복이 가능한 챔프는 도란검을 가고 그게 안 되는 챔프는 공속을 가는 게.
음,
목소리 작아졌어요. <laughs>
아, 진짜.
하하.
아유, 왜 이러지? 전에는 아니었었는데. 아직도 그런가요?
작아요, 작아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그냥 이대로 하죠. 이따가 설정할게요.
지금 1렙 2 트린다미어.
아니요, 되는데 딱 말할 때만 키고 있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전제.
아, 센스 있네요.
결속. 이어졌습니다. 라인전 시작됐습니다.
아, 부시에서 나오는 자르반.
저분이 전에도 이런 식으로 모아서 여기서 분노를 채우거든요. 미니언을 옆으로 당겨서 분노를 채운 다음에 한 방에 1점배기로 한 방에 들어가시는데 저도 이거에 당했거든요.
한 대 맞았어요.
목소리 너무 작아요.
아, 지금 자르반이 패시브 때문에 그래서 Q 방관까지
2점배기.
예, 이렇게 들어가서 분노 풀 채우고 이렇게 들어가시거든요.
오, 평타! 되겠어요?
이야, 진짜 패기 넘치시네.
지금 일단 점화
아,
전에도 제가 이렇게
빠졌죠. 이거는
자르반 정화 빠졌어요.
해서,
엉겁결에 점화 쓴 것 같죠?
이야,
전에도 제가 이렇게 해서
해더, 해더.
깔끔하네요.
졌었.
아, 끝났네요.
끝나네요.
아, 끝났네요.
야, 깔끔하네요.
아까보다 더 빨리 끝났습니다.
아, 진짜 잘하네요.
이분이 진짜 강력한 운동이에요.
이분 되게 잘하시네.
수고하셨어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청결한 닉네임. 이야, 수고하셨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.
되게 잘하시네.
저거 분노를 초반에 쌓는 거를 막게 해야 되는데.